앞서 보신 것처럼 많은 다중이용시설에서 방역지침을 지키지 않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확인하고 또 바로잡을 실태 점검 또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결국 상황이 이렇다보니 생활 속 거리두기의 사전 준비가 굉장히 미흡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된 뒤 방역지침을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하는 실태 점검 또한 느슨해졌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당시엔 서울시와 자치구 합동으로 주기적인 점검을 진행했지만 현재는 각 자치구 소관으로 넘어가면서 상시적으로 바뀌어 다소 느슨해진 상태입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된 이후는 점검을 하지는 않고 있다고요. 현 기준으로는 추가적인 점검은 우선 안 하고 있다고. 예전에 사회적 거리두기 때는 최초 전수조사 이후에는 한 열흘 단위로 한 30명이 나가서 이제 다 조사는 점검을 했었다 하고요.
생활 속 거리두기의 적용 방식에 대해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각각의 다중이용시설 성격에 따라 전염 위험도가 다른 것을 고려하지 않고 모든 장소에 대해 생활 속 거리두기를 적용시킨 것은 위험한 선택이란 겁니다.
여러 가지 분야별로 디테일하게 수칙은 내놨지만 상황과 장소와 그런 거에 따라서 위험도를 분류해서 단계적으로 접근을 안 했죠. 이 유흥시설은 가장 늦게 푼다든지 가장 후순위에 놨어야 되는데 step by step 제가 여러 차례 이제 단계적으로 해야 된다. 한꺼번에 풀면 이거 위험하다.
사전 조치 또한 미흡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황금 연휴가 있기 전부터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시행하겠다는 신호를 미리 알린 것이 이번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의 원인 중 하나라는 겁니다. 결국 코로나19 2차 확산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생활 속 거리두기가 실패하면 언제든 사회적 거리두기를 다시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되지 않으려면 생활 속 거리두기가 보완돼야 할 부분은 반드시 짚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